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무엘하 14장입니다. 교독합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이니이다. 남편은 죽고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같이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 예. 오늘도 예, 또 복된 날인 것 같습니다.
밖에 일부러 들어온 입구에 불을 원래는 켜는데 껐어요. <laughs> 왜냐면 청년들이 여기에다 이렇게 뭘 해놨잖아요. 좀 보여주면 좋겠다 싶어서 껐어요. 여러분 그 진퇴양난이라고 아시죠? 사자성어 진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렇게도 안 될 것 같고 저렇게도 안 될 것 같고, 진퇴양난. 여러분 그런 적 있으십니까? 진퇴양난을 겪어본 적 있으십니까? 발버둥 치고 아둥아둥 하면서 이쪽도 못 가고 저쪽도 못 가는 진퇴양난의 상황을 겪어본 적 있습니까? 여러분 관계 속에서는 그런 일이 없습니까? 혹시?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 잘못했다고 말하기는 좀 민망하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또 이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특히 가족 사이 이런 일들이 좀 생겨나기 쉽죠. 부부 사이. 그래서 며칠간 말을 안 하고 서로 막 누가 먼저 말을 하지 <laughs> 이러면서 이렇게 한 일주일 막 이렇게 가고 막 그런 적 없으십니까? 웃는 분들은 <laughs> 그런 적 있는 분들이 확률이 매우 높죠. 인상 쓰면서 내가 말을 걸어야 돼. 근데 이건 좀 내가 실수한 것 같긴 한데 내가 실수했다고 말하기는 또 싫고 뭔가 막 굉장히 복잡한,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런 적이 있죠. 부모라고 야단을 쳤지만 돌아서 생각해보니까 그건 조금 내가 지나친 것 같은데 미안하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 그렇다고 뭐 아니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약간 진퇴양난. 자녀들도 그럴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자녀들도. 우리가 겪는 수많은 관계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가 꽤 있습니다. 관계가. 그런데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이면 사실은 말없이 풀어지기도 하고 잘 해결되기도 하지만 풀어지지 않고 영원히 멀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영원히 멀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뭐 다들 이렇게 생각해요. 안 보면 그만이지 뭐. 안 보면 그만이지. 인생 뭐 안 보면 그만 아니겠어? 라고 생각하니까 더 이상 만나지 않으면 되지. 내 인생에 너가 다냐? 생각. 저도 젊었을 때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가끔 한 성깔 할 때는 다 용납되는데 딱 한 가지 용납이 안 되는 게 딱 걸리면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판 싸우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대판 언쟁을 높여서 싸우기도 하고, 물론 그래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잘 회복이 됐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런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건 뭘까?
여러분, 그런 상황, 어떤 감정의 진퇴양난, 상황의 진퇴양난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 여러분, 그 말씀에 귀를 좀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의 상황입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죽였어요. 암논을 죽인 이유는 자기 동생 디나를 겁탈했죠. 암논이. 그래서 화가 나서 결국 압살롬이 암논을 죽여요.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압살롬은 아버지를 피해서 도망갔어요. 한 3년쯤 흘러갔어요. 그런데 13장 마지막에 보면 다윗의 마음이 아들에 대한 걱정이 있었어요. 아들에 대한 걱정. 아들이 보고 싶기도 하고 잘 지내기는 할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말씀을 준비하다가 너무 목사님 뭐 드라마만 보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요즘에 드라마를 하나 보는 게 있는데 화려한 날들이라는 드라마인데 혹시 아세요? 아무도 안 보세요? 안 보시는구나. 나만 보는구나. <laughs> 여러분 우리 좀 대화가 좀 됩시다. 이런 거 좀 보고 삽시다. <laughs> 굉장히 그 가족 드라마 같은 건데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이 꽝 부딪히는 뭐 이런 모습이 좀 있어요. 아버지가 그러고 나서도 아들이 걱정스러워서 이렇게 아들이 잘 되고 있는데도 걱정스러워서 뒤돌아보면서 그 아들의 뒷모습을 보면서 왜 저리 말랐어? 걷는 폼은 왜 저렇게 힘이 없어? 본인은 지금 정년 퇴임하고 알바 자리도 잘렸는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마음이 그런 거죠. 마치 다윗이 그런 거죠. 그런데 다윗이 여러분, 압살롬을 불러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마음은 지금 아버지의 마음으로 압살롬을 불러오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불러오자니 뭐가 걸려요? 압살롬은 뭐 어떤 사람입니까? 살인자예요, 살인자. 그러면 살인자를 아버지 왕이라고 해서 그를 용납한다는 것은, 내가 내 권위로 그를 용납한다는 것은 백성들에게 있어서 정의를 세우지 못할 것이고 의를 세우지 못할 상황이 되어지니까 부르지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왔다리 갔다리 마음이 그러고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 요압은 성경에 다윗 옆에 있는 요압은 꽤나 간사하고 약간 정치적이고 야망의 사람이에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요압은 꽤 지혜롭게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는데, 여러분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읽은 1절에 보니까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있었다. 왕의 마음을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누가 내 마음 알아주면 참 행복해요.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가끔 성도들이 목회자에게 내 마음 알아주기를 바라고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잘 못해요, 그런 걸. 원래 공감 능력이 좀 떨어져서 잘 못해요, 저는. 잘 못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또 <laughs> 가끔은 잘 사용하시기도 하고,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가 아주 엄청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또 훈련시키기도 하고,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줄 때 참 그게 행복감이 들어오는 아주 아주 기쁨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 몰라도 가족들은 좀 알아주고, 친한 친구는 좀 알아주고, 옆에 있는 사람은 좀 알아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요압이 왕의 심복이었는데 왕의 마음을 알았다는 거예요. 참 요압이 한 일들이 꽤 괜찮은 일들도 있었는데, 제가 볼 때 요압이 한 가장 복된 일을 찾으라고 하면 바로 이거 아닌가 싶은 마음이 들 만큼, 저는 성경에서 이 요압이, 이 다윗이 요압을 섬기면서, 요압이 다윗과 함께하면서 가장 복되게 한 일이 이 일 아닐까 싶은 마음이 들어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다윗을 대신해서 나가서 전쟁에 승리하고 한 일들도 있지만, 그런 왕의 마음을 알았다. 그래서 요압이 생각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싶어서 드고아에 있는 여인 하나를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해줄 말을 알려줄 테니 너는 가서 왕에게 이렇게 이렇게 아뢰어라. 그 말이 뭐냐면, 여인에게 자녀가 둘이 있는데 자녀가 서로 들에서 싸워요. 싸우는데 어머니가 말리질 않네. 근데 그 싸움이 커져가지고 한 형제가 한 형제를 죽여요. 그러자 마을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말해요. 야, 네 아들 살인자니까 네 아들 내놔. 네 아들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이 여인이 내 아들을 내놓을 수 없는 거죠. 내놓으면 죽으면 내 남편의 이름과 내 남편의 씨가 이제 이 땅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왕이시여? 이 질문이 지금 이제 쭉 이어지는 게 3절부터 드고아의 여인이 왕에게 얼굴을 대고 왕에게 엎드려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에게 무슨 일이냐 했더니 진정한 과부로 남편이 죽고 여종의 아들 둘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싸웠습니다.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였습니다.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건 지금 다윗을 빗대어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이게 지금 다윗을 빗대어 얘기하는 거죠. 온족 족속이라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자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을 끊어야 되겠다. 살인자는 상속자 되면 안 된다. 그러자 여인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껐다. 숯불을 껐다는 게 생명, 남겨진 작은 생명마저도 빼앗긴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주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이 여인이 어찌하면 좋습니까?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이 어찌하면 좋겠습니다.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왕이 이제 지혜로운 명령을 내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 집으로 돌릴 것이며 왕과 왕위의 허물은 없으리다. 이 말은 뭐냐면 왕이 다윗이 내가 이제 너에게 은혜를 베풀 거다. 너의 아들을 사해주고 너의 아들을 사해주고 너의 아들을 살려주고 그 살인자를 지켜주겠다. 그리고 넌 집으로 돌아가라. 편하게 돌아가라. 이 말이에요. 그렇게 했을 때 여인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아유, 왕이시여, 내 아들을 살려준 죄는 그 허물은 당신에게 돌리지 않겠습니다. 나에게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이 그런 겁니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 못하게 할 것이다. 여기까지 좋아요. 그러자 여인이 이르되 청하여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이렇게 지금 여인의 이 과부의 이 애처로움과 안타까움과 이 궁핍함과 긍휼함을 감싸주죠. 그런데 이 일은 지금 여러분 드고아의 여인이 여러분 지금 읽으시면서 딱 다 이제 감이 오셨죠? 이게 누구 얘기인지 알겠죠? 다윗의 얘기죠. 그래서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 왕께 올리고 싶습니다. 말해라. 자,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같은 생각을 하시나 이 말씀을 하시고 왕께서 명령하여 여인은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가시니라.
여러분, 이 말은 왕이여, 똑같은 상황인데 당신 어찌하여 그 아이를 용납하지 않습니까? 그 아이를 데려오지 않는 것이 오히려 왕에게 죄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죠. 14절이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일반적인 어떤 아유 화해하는 게 좋은 거야, 그래도 아들 살려야 되는 거야, 이런 일반적 윤리적 도덕적 교훈을 얻는 것도 중요합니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이야기는 이겁니다. 14절. 우리는 필경 죽이리니. 여러분, 이게 전제예요. 너도 죽고 나도 죽어. 죽을 둥 살둥 살아봤자, 피 튀기게 싸워봤자 너도 죽고 나도 죽고 우리 다 죽음으로 가는 자리야. 이 말이 뭡니까? 그렇게 싸울 만한 게 있냐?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다 죽게 돼 있다. 여러분, 이거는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거스르려고 사람들은 온갖 방법을 동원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이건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사람은 죽습니다. 여러분, 죽음 앞에 우리가 지금 다투고 이야기한 이와 같은 것들이 그렇게 중요한 일들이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 살다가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임종을 맞이하거나 누군가의 임종을 보게 되거나 누군가의 유언을 듣게 되었을 때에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이 수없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실제로. 그죠? 내가 그때 너에게 참 미안했다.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내가 그때 너의 마음을 너무 아프게 했어. 이런 고백들이 다 있죠. 다 있죠. 거꾸로 죽음을 맞이하는 그 헤어짐의 자리에서 남겨진 자도 역시 동일한 고백들이 있죠. 동일한 고백이 있죠, 여러분. 내가 그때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갈지 몰랐어. 이렇게 빨리 너가 하나님 앞에 갈지 몰랐어. 죽을지 몰랐어. 그리고 그 마지막에 제일 안타까움은 여전히 부모죠. 부모죠. 부모가 자녀를 힘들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전히 그래도 부모의 마음에는 자녀들을 향한 그 대사가 잊어버리지 않는다니까요. 제가. 새벽에 아버지가 먼저 문 열고 이렇게 돌아서 저쪽 위쪽으로 가는데 아들이 그 다음 나왔어요. 아버지 가는 걸 보고 아버지 부르는데 아버지가 못 듣고 기분이 상해서 안 듣고 안 돌아보고 그냥 가요. 아들이 그냥 저쪽으로 내려가요. 어느 쯤 가다가 뒤돌아보자 아버지가. 본인은 지금 알바 잘리고 <laughs> 돈도 못 벌고 있는데 아들은 지금 사업이 잘 나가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그 허름한 뒷모습과 뒷모습과 보여지는 부모의 마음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 죽는다고 생각하면 죽음 앞에 우리 지금 다투고 있는 것들이 뭐 그리 대단한 일입니까? 죽고 사는 문제입니까? 사실 아무것도 아니죠. 이게 마음이 우리 안에 꽉 걸려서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는 인생이 되는 건 정말 어리석은 삶을 사는 거죠. 어리석은 삶을 사는 겁니다. 두 번째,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땅에 쏟아진 거. 여러분, 쏟아진 물 못 담아요. 그거 못 담아요. 그냥 인정해야죠. 아, 내가 실수했구나. 아, 내가 그렇게 했구나. 아. 여러분, 그 쏟아진 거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얼마나 속상한지 속상해도 깨어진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쏟아진 것에 대한 책임을 누구에게 전가하든 누구에게 맡기든 누구에게 말하든 자꾸 변명하고 말하고 전가하려고 해도 쏟아진 물이에요. 그냥 쏟아진 물이에요. 마치 아담이, 하와가 에덴에서 범죄한 후에 하나님이 아담에게 책망할 때, 아, 내가 한 거 아니고 하나님, 아담, 당신이 만든 하와가 있습니다. 여자가 있습니다. 하와야, 너는 왜 그러니? 내가 한 게 아니고 뱀이 나를 이렇게 꼬드겼습니다. 이렇게 얼마나 그런다고 해서 하와에게, 아담에게 하나님의 책망이 사라지지 않죠. 빨리 인정하는 게 더 중요하죠. 빨리 인정하는 거. 빨리 수용하는 거. 빨리 수용하는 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책망이든 또는 누군가의 말이든 수용해야 될 게 있다면 빨리 수용하는 게 지혜인 것 같아요. 빨리 수용하는 게 현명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쏟아진 물을 어떻게 할 거예요? 변명으로 일관해도 바뀌어지지 않는 거예요. 담지 못할 일입니다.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죠. 여러분, 이 말은 이거예요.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는 분이시라.
하나님은 서로를 살리기 위해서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기분이 나쁘면 정말 확 쥐어박고 싶고 돌아서서 안 됐으면 좋겠고 그래 네가 어떻게 하나 보자라고 두고 보자라고 말하고 싶고 이 악물고 싶지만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기를 원하세요. 이게 핵심이에요. 7번에 70번을 용서하고 원수를 위하여 뭐하라고요? 기도하라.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진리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기 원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을 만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단련시키기 원하실 텐데 그것이 나로부터 시작된 것인지 타인으로부터 시작된 것인지 아니면 같은 일이지 둘 다 똑같은 모습에서 나타난 일이지, 그러나 서로가 서로를 살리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살리기를 애쓰는 거예요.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마음입니다. 그 다음 말씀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방책. 이게 히브리 말로 계획을 계획하다 이런 뜻이. 계획을 계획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살릴까를 계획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회복시킬까를 계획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일로 인해서 더 성장하기를 계획하고 내어 쫓긴 자가 버림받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내어 쫓긴 자가 오히려 버림받지 않는 자가 된다는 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의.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성경의 진리와 구속의 은혜가 있는 게 너무 보여주시죠. 너무 보여주시죠. 이 구약의 이 사무엘하 14장 14절을 읽고 있는데 우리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사건이 너무 보여주시죠. 보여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다시 읽어. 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구약과 신약은 떨어진 성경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구약의 이야기가, 이 지금 다윗의 이야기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너무 연결이 잘 되죠. 명확하죠. 쫓긴 자가, 에덴에서 쫓겨난 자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구속이고 하나님의 은혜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방책을 찾으십니다. 그 방책이 뭐예요? 겟세마네 동산 골고다 언덕이 아닙니까? 방책이 골고다 언덕 십자가 아닙니까? 그게 주님의 십자가이고 우리를 향한 사랑이고 그 죽으심의 피가 하나님의 방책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이겁니다. 이 방책, 이 방책, 생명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방책을 베푸사 쫓겨낸 자를 다시 버림받지 않게 하기 위한 이 방책, 이 방책에는 희생이 들어가는 거예요. 희생. 그래서 모든 회복에는 희생이 따라가는 겁니다. 희생이 없이 회복이 일어나지 않고 희생이 없이 부흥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모든 희생에는, 모든 회복에는 누군가의 어떤 이의 희생이, 헌신이, 수고가, 사랑이 흘러가게 되어 있죠. 하나님은 깨어진 관계 속에서, 멀어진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길 원하시냐면 서로가 서로를 세우고 생명을 세워가기 위해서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 무엇인지 보여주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마음을 따라서 살아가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듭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방책을 찾으시는데 우리도 회복시키기 위해서 어떤 방책을 찾아야 될까를 고민하는 믿음의 지혜가 있게 되기를, 혹시 여러분 안에 어떤 필요가 있다면 그것을 노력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잠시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원하심이 무엇인지 분명하고 선명하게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깨어진 관계 속에서 회복시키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로 우리에게 오셨던 것처럼 드고아의 여인이 왕과 압살롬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나갔던 것처럼 요압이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방책을 찾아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의 계획을 세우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그와 같은 지혜가 있게 하시고 수고가 있게 하시고 헌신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 맡기고 그가 살아나기를, 누군가가 살아나기를 소망하게 하시고 깨어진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진주중앙교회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